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이거 계속.
예, 오늘 많은 분들 와주셨습니다. 박영호 이사장님도 여기 기다리고 계시고요. 예, 우리 문영기, 문영기 교수님도 어, 들으셨네요. 이렇게 한번 인사 좀 하시죠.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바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뭔가네. 아, 맛있겠다.
예, 그러면 시간이 됐기 때문에 지금부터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예, 이, 저, 줌을 좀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셔가지고 지금 못 들어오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습니다.
나왔다. 아,
여러분들 반갑고요. 저는 그 영덕발전 어, 연구회 총무를 맡고 있는 김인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오늘 김기수 어, 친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그 제삼 회 영덕발전연구회 세미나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가 작년에 일 회, 이 회를 마쳤고 이렇게 이제 책자가 나온 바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삼 회 세미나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그 식순에 따라서 먼저 우리 박영호 이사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참석하신 분 소개는 제가 사람들이 좀 더 들어오시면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 박영호 연구회 이사 회장님으로부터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영덕발전연구회 회장 박영호입니다. 고향 영덕의 지속과 발전을 위하여 전문가들이 모임을 결성한 지가 이 년이 지났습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엄중한 상황에서도 오늘 제삼 회 세미나를 가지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축사를 해주시는 경북재단의 이희범 대표님, 김남일 경상북도 본부장님, 영덕의회 하병두 이장님, 그리고 영덕군 향우회의 남후식 회장님께서도 참석하셨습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일에 제일 회 세미나에서 영덕의 정체성 확립, 영덕 발전에 대한 발표와 토론이 있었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일에 제이 회 세미나에서는 영덕의 문화, 영덕의 발전 방안에 대한 구체적인 발표와 토론이 있었습니다. 이번 제삼 회 세미나에서는 고향 영덕의 문화 관광과 교육에 대한 주제로 여러분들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시키기 위하여 우리 고향 장사에서는 장사 상륙작전이 있었습니다. 학도병을 실은 문산호가 작전에 투입이 되었습니다. 학도병의 숭고한 희생정신은 널리 알려지고 있습니다. 영덕군에서는 문산호를 바다에서 건져내어 전시관으로 만들어 개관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설명을 장사 상륙작전에 직접 참전해, 참전하셨던 유병추 회장님을 모시고 듣게 되었습니다. 영덕지방은 예로부터 유학이 성한 곳입니다. 대표적인 양반촌인 영해의 괴시리 고지마을이 이번에 민속문화재로 정부로부터 지정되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우리 영덕에 큰 관광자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유서 깊은 괴시리에 대하여 후손이신 남석순 교수님께서 설명을 직접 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고향 영덕을 지속 가능해, 가능케 하는 것이 우리 연구의 큰 목적입니다. 고향을 떠나 가장 큰 유사가 교육의 문제임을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고향의 고등학교가 명문이 되면 고향을 떠나는 일이 없어질 것이고 오히려 외지에서 학생들이 유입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영덕고등과 영해고등에서 교장 선생님들을 모시고 진학에 대한 이야기를 듣도록 했습니다. 영덕 출신 대학생을 위한 기숙사인 영덕학사가 서울 중심 사직동에 있습니다. 고향에서 고등학교를 마치면 서울에 도움을 받는 기숙사가 있다는 점을 널리 알리고자 합니다. 영덕 학사장이 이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덕의 문화는 저술로 표출되게 됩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영덕 출신들의 저작물을 소개하는 시간도 가집니다. 오늘의 세미나가, 세미나가 우리 고향 영덕의 지속적인 발전과 존속에 큰 기여를 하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훌륭한 발표를 해주실 발표자 및 토론자들과 세미나를 준비해 주신 김인현 총무님 이하 여러분들과 참석자 여러분들에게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회장님 인사 말씀이 있었습니다. 다음 어, 축사를 몇 분으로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살아오면서 참 열정적인 분들을 여러 분 만나 뵀는데 그중에서 가장 열정적인 분이 우리 김남일 본부장님이십니다. 우리 경상북도의 환동해 지역본부가 포항에 있습니다. 그 포항의 환동해 지역본부의 본부장님으로 이제 계시다가 지금은 이제 교육 중이신데 어, 그 김남일 본부장님이 지금 어, 나와 계십니다. 그래서 어, 좀 축사를 해 주시겠습니다. 본부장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부장님 마이크 켜주십시오. 마이크. 그 음소거 누르시면 되는데 본부장님 음소거.
<laughs>
아, 그러네.
익숙하지를 않아서.
예.
네, 잘 나옵니다.
음소거 들리나요? 아, 저는 안 들리는데. 아, 본부장님, 본부장님 그러면요, 그 조금 저 저기 아 그러면 이희범 경북재단 이사장님 그 녹화된 게 있는데 그거부터 좀 듣고 좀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그 나중에는 이희범 예, 시작해 주세요.
세 번째 열리는 영덕발전연구회 세미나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행사를 준비해 주신 영덕발전연구회 박영호 회장님과 또 저를 초대해 주신 김인현 교수님을 비롯한 참가자 모든 분들께 우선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영덕은 산과 들, 또 바다가 잘 어우러진 천혜의 관광자원과 찬란한 문화유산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 희망의 도시입니다. 특히 영덕은 인재와 교육, 또 충과 효의 고장으로서 괴시마을의 민속문화재 지정은 이를 잘 증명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지난해 칠월 경북문화재단을 출범하면서 도내 문화유산을 계승 발전시키고 더 나아가서 일자리와 소득으로 연결하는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북문화재단은 문화예술로 만드는 새바람 행복, 행복경북이라는 비전 아래 영덕을 자연과 사람이 어우러져 힐링과 행복이 충전되는 환동해안 거점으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이희진 영덕군수님과 영덕 국민 여러분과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영덕이 뿌리입니다. 저희 시조 석계 이십 명은 조선 후기 영해 나라골에서 태어나서 석계집을 저술하면서 주리학을 전승하였으며, 특히 여중군자 장계향은 동양의 여인으로 처음으로 음식 디미방을 저술하였습니다. 오늘 행사를 계기로 경북문화재단은 영덕의 발전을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김남일 본부장님 연결이 그 잘 안 되어 가지고요. 그, 그, 그 다음에 그 남우식 그 재경 향후 회장님도 그 인사 말씀을 전해 왔습니다. 그러면 김남일 본부장 다시 그, 어, 들어오실 동안에요. 제가 오늘 참석하신 분들 일단 한번 서로 좀 인사를 좀 하는 시간을 어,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부장님 들리시나요? 목소리가 안 들리. 아, 약간 테스트를 안 해봤더니.
본부장님? 이렇게 하겠습니다. 본부장님 그 전화로 <laughs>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목소리가 다 들리니까요.
아, 예, 그럴게요.
예, 급하니까.
아니, 죄송합니다. 하여튼 제 시스템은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하여튼 여러 가지 그 저는 현재는 경상북도 그 소속 공무원으로 있습니다만 지난해까지 우리 포항에 있는 한동의 지역 본부장을 하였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영덕 관련해서 여러 가지 사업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우리 아마 우리 영덕발전연구회에서 그걸 간단히 좀 소개를 해놓으라는 어떤 그런 의미로 제가 축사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먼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강한, 그러니까 스트롱, 그러니까 강한 가족, 건강한 가족 속에 건강한 지역사회가 있고, 건강한 지역사회가 건강한 국가 발전에 기여한다는 그런 것이 되겠는데, 원래 지역학, 자기 고향 발전을 위해서 우리 이렇게 지역학을 만들어서 연구를 하고, 특히 출향인사하고 고향에 계신 분들 같이 이렇게 교섭하시면서 이렇게 지역 발전을 연구한다는 건 굉장히 아주 좋은 사례인 것 같습니다. 저는 고향이 상주고, 역대 상주분들이 그 부군수를 몇 번 가셔가지고 저도 여러 번 가보고 있는데, 이, 삼 개 시군 중에 이렇게 지역학 발전연구회가 가동되고 있는 데가 아마 저는 영덕이 유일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굉장히 이렇게 같이 이렇게 역할을 해주신 박영호 회장님과 우리 김인현 총무님을 비롯해서 밖에 제가 보니까 출향 우리 교수님들 전문가분들이 많이 이렇게 활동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주 좋은 사례라고 봅니다. 하여튼 부럽습니다. 어, 저는 경상북도 이십삼 개 시군 중에 가장 그 작지만 강한 시군이 영덕이라고 봅니다. 영덕은 뭐 그 바다를 우리 끼고 있다는 것 뿐만 아니라 오지천 그리고 또 팔각산, 강산 바다를 모두 이렇게 다 안고 있는 그런 아주 따뜻한 고향이고, 잘 아시죠? 촬영자의 덕, 덕덕자의 덕이 많은 그런 고장으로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 그 보시면 영덕 같은 경우에는 뭐, 뭐 업무했던 걸 간단히 말씀드리면 경상북도에서 수산물 가공, 뭐 수출 이런 것들이 경상북도 일 위 지역입니다. 그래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우리 동해 바다하고 많은 연관을 가지고 그 영덕이 발전해 왔기 때문에 어, 저희들 경상북도 추진하는 간단히 소개시켜드리면 그 영덕에 지금 현재 국립해양생물종복원센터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이천이십오 년까지 한, 한 삼백칠십억, 사백억이 투자해서 우리 동해안에 있는 다양한 해양 생태라든지 해양 생물 이런 것들을 사라져가는 이런 생물들을 복원하고 또 이렇게 그 구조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기관이 국립기관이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어, 수산물 푸드테크 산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그 수산물을 이제는 잡는 어업에서 그 첨단 그런 장비를 활용해서 육지에서 이렇게 키워서 가공해서 수출까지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첨단 푸드테크 단지를 영덕에 추진하고 있, 있습니다. 하여튼 그런 것들이 우리 경상도 추진하고 있고요. 하여튼 저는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최근에 요새 뭐 이건희 미술품 컬렉션 때문에 그 굉장히 뭐 시도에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양구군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천팔 년, 십삼 년 전에 제가 그 산치 프로젝트 때문에 양구군을 가서 박수근 미술관을 가봤거든요. 박수근 고향이 강원도 양구입니다. 어, 양구가 영덕보다 인구가 더 적죠. 그래서 고향이 양, 그 박수근 미술관인데, 아, 저 박수근인데 박수근 미술관을 지었습니다. 그 당시에 수많은 분들이 사실은 뭐 고향이지만 진품을 수집하기도 힘들고 또 양구군 같은데 무슨 미술관을 맡겠냐 그런 반대도 불구하고 박수근 미술관 만들어 놨는데 지금 이번에 이건희 컬렉션이 한 열여덟 점 진품이 박수근 미술관으로 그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요새 양구가 박수근 미술관으로 뜨고 있는 그런 고향입니다. 제가 왜 그런 사례를 말씀드린가 하면 우리 지역에 있는 인물 자원, 또 우리 동해 바다 자원, 또 뭐 영해 장터거리 같은 그런 어떤 근대 문화 자원, 또 우리 어 영덕에 뭐 잘하시자 성산을 보면 나를 보고 하는 그 우리 장육사 나원선사의 자원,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영덕에 좋은 자원이 있습니다. 그런 자원을 우리가 잘 좀 이렇게 외지분들이 감동하고 또 어, 외지분들이 뭔가 찾아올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어떤 그런 것들을 만들어 나가는 게 굉장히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개의 어떤 수산물의 일 차 어떤 그런 브랜드.
예, 본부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예, 뭐 그런 대로 잘 의사 전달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어, 영덕에 대해서도 앞으로 많은 좀 관심과 애정을 갖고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본부장님 감사합니다. 예, 예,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많은 분들이 여기 들으셨고요. 그리고 좀 원로분들 몇 분 좀 소개해 드리면 우리 남정수 그 대선배님, 감사원의 예, 우리 교육원장님 하셨던 남정수 대선배님 들으셨고요. 그리고 어, 강원대학의 문, 우리 문영기 또 명예교수님도 어, 들어오셨습니다. 우리 남석순 교수님은 지금 뭐 발표 지금 기다리고 계시고요. 그리고 김중태 예, 옛날 그 통일부에 이제 그 기획관리실장 하셨고 그 뒤에 이제 뭐 차관급으로 또 어, 근무하셨던 어, 선생님이시고요. 그리고 권진용 또 선배님도 들으셨고 박태수, 아 그리고 박춘택 우리 영애 또 어, 선배님 어, 들으셨습니다. 이외에도 이제 많은 분들 들으셨는데 제가 한꺼번에 이렇게 좀 소개 나중에 한번 드리겠습니다. 임, 임충빈 그 선배님도 원로분 들으셨고 서석조 조합장님도 에, 보이십니다. 자, 그러면 아, 그 지금부터 이제 발표를 좀 시작하겠습니다. 발표하기 전에 원래 이제 축사하기로 된 그 영덕군 의회 하병두 의장님하고 어 그 이제 남우식 그 영덕 향후 회장님, 재계 향후 회장님은 급한 사정이 있어서 어 인사 말씀 못 하셨는데 어 인사 말씀은 전해 왔습니다. 우리가 어 여기 그 세미나 자료집에 다 담아서 올려드리도록 그렇게 예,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남석순 교수님 준비 어, 되어 있으신지요? 발표 준비요?
아, 예.
예. 어, 그러면 저희들이 이제 자료 공유를 해서 어, 본격적으로 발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남석순 교수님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어, 우리 개시마을 영양남씨 이십칠 세 후손이고요. <laughs> 개시마을에서 자라나셔서 바로 앞에 있는 영해중학교, 영해고등학교를 또 나오시고 어, 김포대학의 교수 생활을 오래 하시다가 어, 지금은 이제 명예 교수로 어, 계십니다. 영해중고등학교 재경 동창회장도 이렇게 에, 마치셔서 이제 고향에 애정이 상당히 많으신 어, 어른이십니다. 자, 그럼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